네, 안녕하세요. 체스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타타 스틸 체스 마스터스 부문에서 경기 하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전자 후보 한 명이 어, 이제 세계 챔피언과 맞붙게 되었는데요. 자, 구케시 D가 백을 잡고 세계 챔피언 딩리런과 어, 이제 경기를 하게 됐어요. 자, 그러면 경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는 이포, 이파이브, 그 다음 나이트 전개되고 어, 비숍이 씨포 칸 나가면서 이탈리안 게임으로 들어갔어요. 자, 흑은 나이트 전개하면서 자, 이포 폰에 대한 위협을 하면서 자, 투 나이트 디펜스로 자, 수비를 일단 갖췄고, 자, 백은 디쓰리로 폰을 지키면서 들어갔습니다. 자, 이러면 비숍을 씨파이브 밖으로 꺼낼 거냐, 아니면 이세븐으로 조금 더 견고하게 갈 거냐. 자, 요 갈림길에서 자, 딩리런은 비숍을 바깥으로 꺼냈죠. 자, 그리고 나서는 씨쓰리 하고, 자, 백은 이제 중앙 공간, 자, 이후 또 퀸사이드까지도 공간을 잡으려는 자, 움직임을 가져갔어요. 자, 흑도 디식스로 어, 폰구조 잡아놓고요. 자, 백이 에이포로 전략을 한번 겁니다. 자, 뭐 간단한 전략이긴 한데 이제 비포 올라가고 이후 에이파이브까지 따라 올라가면서 이제 비숍이 갇히는 위협이 생기거든요. 자, 그렇다는 건 이제 비숍이 빠질 수 있는 그러니까 에이식스나 혹은 에이파이브가 좀 필요해진다 라고 볼 수 있고, 자, 요 선택의 갈림길에서 자, 이번에는 에이파이브를 결정했습니다. 자, 지금 에이식스도 당연히 좋은 수죠. 자, 요것도 일단 가능한 수고, 자, 근데 일단 에이파이브를 하면서 상대의 퀸사이드 쪽 전진을 막아 세웠어요. 자, 이러면 비포 칸을 좀 강하게 잡을 수 있긴 한데, 근데 그 대가로 상대에게 비파이브 칸을 내주는 그러니까 단점이 존재하겠죠. 이게 좀 싫다 그러면 에이식스 정도로 일단 머무는 것도 좋은 방법이긴 했습니다. 자, 경기는 에이파이브하고 진행이 됐고요. 자, 그리고 구케시 D가 비숍 지파이브로 나이트를 핀에 걸고서 경기를 풀어갑니다. 자, 요게 요새 들어서 top grandmaster 레벨에서 가장 좀 유행하고 있는 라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게 이제 예전에도 안 쓰였던 건 아닌데 그렇게 좋은 평가를 받지 못했거든요. 자, 근데 이제 최근 들어서 파비아노 카루아나를 위시해서 이제 많은 선수들이 또 시도를 하고 또 이제 좋은 성적을 거두다 보니까 그 요새 좀 이제 유행을 하고 있는 라인이 됐습니다. 자, 보통은 이제 비숍이 이쓰리 칸 나와서 다른 이 상대 비숍과 교환을 하거나 아니면 나이트 전개를 먼저 하고 비숍은 나중에 좀 이제 움직이는 게 일반적이었는데, 자, 비숍이 지파이브 칸 나가면서 나이트를 핀에 걸었어요. 자, 이렇게 되고 나면 이게 경기 양상이 조금 묘해지는데, 이게 사실상 흑에게 한 가지 옵션을 주는 선택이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예전에 좀 이제 시도가 안 됐었던 이제 부분이 있는 거고, 자, 이러면은 이제 에이치식스에 당했을 때 백은 비숍과 나이트 교환 당연히 마음에 들지 않겠죠? 그러니까 여기 교환이 된다 그러면 사실상 백이 얻어가는 게 거의 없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은 비숍상이 그러니까 제대로 활약할 수 있는 그림이고, 자, 그리고 이 나이트가 하고 있던 역할을 본다 그러면 이 중앙 밝은색 칸에 대한 지원은 그렇게 막 엄청 중요한 상황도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백은 지금 디포 전진을 준비하다 보니까 어두운 칸에서의 싸움이 조금 더 중요한데 지금 다른 나이트를 제거를 했단 말이죠. 자, 그리고 이제 흑이 원한다면은 똑같이 핀에 걸고서는 나이트를 제거할 수 있는데, 자, 이번에는 백은 더블 폰을 가지면서 이걸 수비를 해야 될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교환 자체는 일단은 백의 의도는 아니고, 자, 백의 의도는 상대의 이제 지파이브를 끌어들이겠다는 거죠.
자, 이러면 흑이 에이치 식스 지 파이브로 확장할 수 있는 기회를 갖는데, 그러니까 백의 의도는 오히려 상대에게 그걸 하게끔 유도를 해서 그러니까 포지션의 어떤 변동성을 높이겠다. 이게 좀 기본적인 아이디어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지 파이브가 언제 나오느냐가 이제 중요해지는데, 어, 딩리런은 비숍부터 뒤로 빼면서 이걸 좀 밀었어요. 그러니까 이후 이제 백이 디 포로 올라왔을 때 한 수를 빼앗기지 않겠다라는 아이디어죠. 자, 지금, 어, 서로 간에 이 캐슬링을 하기가 조금 애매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흑 입장에서는 이후 지 파이브를 전진을 계획하고 있는데 지금 킹이 이쪽으로 배치가 된다는 건, 자, 이건 좀 위험해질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히나 이제 지 파이브가 나왔을 때 백이 나이트를 희생하는 전술적인 플레이가 가능하거든요. 뭐 예를 들어 퀸이 씨 원 칸 이렇게 딱 배치되면서 지 파이브 칸을 묶어둔다 그러면, 자, 나왔을 때 곧장 희생해버리고 체크 걸면서 자, 그대로 이 나이트까지 이제 데려갈 수 있는 이제 상황이 되고요. 자, 그렇지 않고 여기서 좀 더 무난하게 그냥 나이트를 전개한다고 봐도 여기서, 여기서 지 파이브가 나왔을 때, 자, 교환하고 나서 퀸이 또 에프 쓰리 칸 가면서 이 나이트 압박하면서 경기를 풀어갈 수 있는 다른 요소도 있어요. 자, 그렇다는 거는 이제 흑이 이 지 파이브를 하기 앞서서 이 kingside castling을 최대한 좀 미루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자, 같은 의미로 백도 이제 kingside castling을 좀 미루고 들어가게 될 거예요. 왜냐면 상대가 치고 나올 게 이제 뻔하고, 그러니까 사실상 자신이 유도를 해놨기 때문에 자신의 킹을 거기에 배치하는 거는 아무래도 좀 이제 불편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비숍이 먼저 에이 세븐 칸 뒤쪽으로 빠지고요. 자, 백도 캐슬링 미루고 다른 기물부터 전개합니다. 자, 비숍이 에이 세븐으로 갔으니 나이트 비 파이브 노려서 이제 위협하겠다는 거죠. 자, 흑은 퀸 이 세븐으로, 어, 이제 그 퀸의 위치를 개선하면서 상대에게 수를 또 넘겨줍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이 핀에서 빠져나가는 방법 중에 비숍 이 식스에서 교환 만들고 이렇게 퀸으로 되잡는 이런 플레이도 가능하거든요. 아니면 이제 폰으로 되잡고 나서 에프 파일이 열리니까 그러니까 룩으로 지원해놓고 나서 뭐 퀸을 그러니까 다시 이렇게 이동하는 이런 플레이를 또 해줄 수도 있는 거고요. 자, 나이트가 비 파이브 올라가서 비숍 위협하니까 비숍이 비 식스로 이제 다시 한번 피해줬고요. 자, 지금은 비숍의 가치가 이 나이트보다 훨씬 이제 좋은 상황이죠. 자, 그래서 비숍이 비 식스 이동을 해줬고요. 자, 퀸이 비 쓰리까지 이동합니다. 자, 백은 지금 에프 세븐에다가 위협을 걸고 지금 이 그 다른 대각선까지 이용해서 지금 상대 진영에 압박을 걸고 있는데, 자, 여기서 이제 딩리런이 결정을 하죠. 어, 지금 포지션에서 흑이 좀 안전한 결정을 할 거라 그랬으면은 비숍 이 식스가 조금 좋은 수였을 것 같아요. 자, 이러면은 이제 기물 교환이 사실상 강제가 되는 셈이고, 뭐 가령 이제 퀸까지도 전부 교환이 된다 그러면, 자, 이러면 더블 폰은 뭐 큰 약점은 아니고 이 비숍 대각선도 크게 유의미하지 않은 상황이 될 겁니다. 자, 그러고 나서는 지 파이브로 이 비숍 밀어서 이 대각선 닫아놓고 이제 흑이 또 경기를 풀어갈 수 있는 요소도 있고요. 자, 근데 여기서 딩리런은 조금 더 싸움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지 파이브로 비숍 밀어내버리고요. 자, 그리고 나서 kingside castling을 감행합니다.
자, 지금 여기서 공간 잡아놓고 킹까지도 배치를 한 셈인데, 어, 이렇게 되면 이제 흑의 기본적인 전략은 이 비숍을 상대로 싸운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비숍이 이 대각선에서 막혔고, 결과적으로 이제 이 디포를 해야만 이게, 어, 백이 이 비숍 대각선도 살리고 이제 활동성을 가지고 경기를 풀 수 있거든요. 자, 근데 이제 구케시 D가 그러니까 웨이와의 경기에서 이제 흑으로 할 때 보여줬던 것처럼 나이트 이동하고 에프 식스로 버티면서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공간 잡아놓고 퀸사이드 싸움에서 또 경기를 풀어가는 자, 그런 플레이도 이제 나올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서 웨이가 이제 고민을 한 끝에 자, 퀸사이드 캐슬링을 <laughs> 결정합니다. 자, 지금 여기서 킹사이드 쪽으로 가는 것도 방법일 수는 있어요. 자, 이것도 절대 이제 그 문제가 되는 수는 아닌데, 자, 근데 퀸사이드 캐슬링을 했다는 건, 자, 이거는 뭐 딩리런의 의도에 맞춰서 자신도 좀 싸워보고 싶다라는 이제 어느 정도 스탠스를 가져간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좀 포지션이 묘한데, 지금 반대쪽 캐슬링이 됐는데 서로 자신의 킹 앞에 있는 폰들이 꽤나 전진이 돼 있는 상황이죠. 자, 이거는 뭐 그 우열을 좀 가리기가 어려운, 그러니까 좀 평가하기 어려운 상황이고요. 자, 컴퓨터에 좀 도움을 받자면, 자, 지금 백과 흑이 거의 동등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된다 그러면 이제 공격 방향이 어느 정도 결정이 된다라고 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또 중앙에서의 브레이크 가능성, 특히나 백이 이제 디포로 올라가는 자, 경우의 수를 잘 봐야겠죠. 자, 이러면 이 비숍 대각선이 또 이제 살아나는 부분도 있으니까요. 자, 여기서 흑은 나이트를 에이치 파이브 칸으로 이제 이동을 시킵니다. 자, 지금은 에프 포 칸을 잡는 어떤 아이디어도 있고, 뭐 이제 비숍을 공격하는 것도 이제 가능하겠습니다만, 근데 당장으로서 이쪽에서 싸움을 거는 거는 좋은 선택은 아니겠죠? 왜냐면 H 파일이 열리면은 바로 공격에 노출이 될 테고, F 파일이 열리는 것 또한 이것도 좀 위험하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그래서 나이트를 기동해서 뭐 지 세븐 칸 경유해서 나온다거나, 혹은 이제 이 핀에서 나간 다음에 에프 식스로 이 파이브 칸을 조금 더 강화하는, 그러니까 이 정도 전략을 좀 시도해 볼 수 있겠네요. 자, 여기서 이제 구케시 D가 디포로 타이밍을 잡습니다. 자, 이거는 이포 폰을 이후에 좀 그 희생하는 전략적인 부분이긴 한데, 지금 백이 노리고 있는 거는 이 전개 우위를 바탕으로 그러니까 포지션 열겠다는 아이디어거든요. 지금 흑은 퀸사이드 쪽 기물 전개가 안 돼 있고, 이후에 요 폰이 잡히더라도 오픈 파일을 잡으면서 백이 좀 이제 활동적으로 경기를 풀어갈 수 있는 요소가 생깁니다. 자, 지금 또 여기서 요 폰을 지키고선 조금 더 뭐랄까요, 좀 이제 견고하게 이제 플레이를 한다고 봤을 때는 퀸이 빠져나가면서 이 디포 칸을 좀 이제 그 위협하면서, 그러니까 좀 이제 지키면서 플레이를 할 수 있는 다른 요소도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디포로 이제 타이밍을 조금 더 이제 당기게 됐는데, 자, 근데 이제 여기서 딩리런이 이제 좋은 대응을 보여주죠. 자, 폰을 잡아내고 나서요. 자, 그리고 나서 지포가 좋은 타이밍이 나옵니다. 자, 이러면은 나이트에 대한 위협이 들어가면서 이 디포 칸에 대한 지원이 조금 약해지는 자, 부분이 생기고요. 자, 그렇다는 건 나이트가 떠났을 때 결과적으로 이 마이너 피스들 싸움에 룩이 껴있기 때문에 이게 폰이 끌려가는 결과가 생겨나겠죠. 자, 그래서 요 폰을 잡을 때 이제 다른 나이트로 잡는 게 조금 더 괜찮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긴 합니다.
자, 일단 여기서 지포가 나오면서 나이트가 밀려났고요. 자, 그럼에도 에프 파이브 칸을 백이 전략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요소는 생겨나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딩리런은 비숍을 내주고 나이트를 데려갔어요. 자, 이러면 룩으로 잡을 수는 없으니, 자, 폰이 끌려가는데 이러면 나이트가 비포 칸을 활용할 수 있는 요소가 생겨나죠. 그러니까 폰이 끌려가면서 약해진 칸을 공략을 하겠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 나이트로 잡는 것보다, 그러니까 나이트로 잡고서 이 비숍 대각선이 막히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이 비숍을 내주고 그 다음 나이트를 활용하는 게 좀 더 좋은 전략이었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나서는 이제 이포 폰까지 데려가게 되죠. 자, 백은 룩 이원 하면서 이제 퀸부터 밀어내버리고요. 자, 이러면은 백이 좀 원했던 이제 포지션의 어떤 개방과 그 다음에 전개 우위 좀 살릴 수 있는 자, 플레이를 가져갈 수 있게 됐습니다. 자, 이러면은 백이 비숍상도 가지고 있고 오픈 파일도 확보를 했고, 그 다음에 뭐 이후 나이트 에프 파이브를 전략적으로 이제 활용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전개에서도 이제 흑보다 좀 앞서 있는 자, 모습인데, 자, 근데 이게 폰 하나를 내준 정도의 가치가 있느냐, 자, 그리고 당장에 백이 득점을 할 수 있느냐는 살짝 좀 미지수긴 해요. 자, 그리고 여기서 구케시디가 이제 약간의 실수를 하고 맙니다. 자, 룩이 디투 칸 올라가는데 이 수가 체스닷컴 분석에 따르면 자, 별로 좋지 못한 수라고 해요. 자, 여기서 이제 컴퓨터가 제시하는 라인을 잠깐만 따라가 보자면, 자, 그게 좀 쉽지가 않은데, 자, 비숍 디쓰리가 베스트라고 합니다. 자, 이러면은 이 대각선을 확보하면서 이 나이트의 침투 가능성을 일단 만들어내고요. 자, 나이트가 에프 파이브로 가는 게 아니라 나이트가 지 식스 가는 요수가 이제 백의 최선의 수라고 해요. 자, 이런 핀에 걸렸기 때문에 나이트는 제거할 수가 없고, 지금 비숍에 또 지원을 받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사실상 나이트와 이 룩 교환이 좀 만들어지는 자, 상황이 될 겁니다. 지금 룩이 이에이 칸으로도 갈 수가 없고 결국 디에잇으로 가야 되는데, 자, 그렇다는 건 비숍이 와서 이제 공격하면서 결과적으로 룩과 마이너 피스의 교환이 완성이 되겠죠. 자, 그러면 요걸 이제 사이에 나이트로 비숍을 먼저 잡으면 되지 않을까 싶어도 백도 이제 룩을 먼저 잡게 되면 결과적으로 나이트 교환되면서 그러니까 백이 또 유리한 이제 교환을 하는 거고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흑의 최선의 대응은 상대 디포 폰을 잡으면서 이제 퀸을 공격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된다 그러면 이제 요게 이제 선수니까 자, 퀸 먼저 피해야 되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이 비숍을 제거했을 때 결과적으로 룩과 이 마이너 피스의 교환은 완성이 돼도, 자, 그럼에도 이제 흑이 나이트를 뒤로 이제 무르게 되면 이 중앙 폰을 제거했기 때문에 이 나이트가 이 두 칸을 전초기지로 활용해 줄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기물정산을 해보면 나이트 폰 두 개랑 룩이니까 뭐 거의 동등한 자, 부분인데, 그러니까 흑이 이후에 그 비숍 디세븐 정도만 하면은 이제 오픈 파일도 커버가 되고, 그 다음 나이트 전초기지를 잡고 플레이를 하게 되면, 자, 이건 나이트가 룩만큼의 자, 충분한 어떤 힘을 가지고 있다 정도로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런 라인이 있었는데, 근데 이제 그 실전에서 찾기는 좀 쉽지 않은 라인이었다고 보여요. 자, 근데 이제 그나마 이게 백이 이제 최선의 자, 플레이를 하는 자, 모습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킹사이드 쪽이 좀 약해져 있고, 또 이제 지포 폰이 어, 이제 타겟으로 잡힐 수 있는 자, 그런 부분도 있고요.
자, 근데 이제 룩 디투가 되면서 이제 기회가 한번 이제 넘어가게 됐고요. 자, 흑은 비숍 디세븐 전개하면서 이제 전개 전부 다 따라갑니다. 자, 이러면은 앞서 했던 이제 그 플레이가 안 되죠. 그러니까 룩이 연결이 됐기 때문에 이제 룩 이에잇이 이제 가능해지는 건데, 자, 근데 구케시가 노렸던 거는 이 비숍 전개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비숍이 전개되기를 한 수 기다렸다라고 봐야죠. 지금 뭐 룩 doubling 하는 거는 이제 포크에 그대로 당하는 거니까, 자, 이거는 뭐 계획이라고 보기는 어렵고, 자, 일단은 이 비숍 디세븐 전개를 기다렸다라고 좀 이해하는 편이 맞겠습니다. 자, 지금은 비세븐 폰을 잡기에는 이 비파일이 열리니까, 자, 이거는 매우 위험한, 자, 선택이 될 테고, 자, 구케시는 비숍 디쓰리, 그러니까 한 수 늦게 집어넣고 나서, 자, 비숍을 에프 파이브에 넣습니다. 자, 이거는 이 안 지켜져 있는 비숍을 공격하면서 나이트 에프 파이브를 만들겠다는 거죠. 자, 이 그 룩 디투에 어느 정도 아이디어가 있었다라고 자, 보이는데, 자, 근데 이게 교환되고 나서, 자, 퀸이 지 파이브로 가니까 이 주도권이 좀 흑에게 넘어간 상황이 됐어요. 지금 나이트가 당장에 공격을 받고 있고, 자, 이 부분에 대한 자, 수비가 이제 필요해지는 모습이 됐고, 그다음 또 룩이 지금 핀에 걸렸기 때문에 어떤 활동성에서도 이제 흑이 오히려 그러니까 다 따라잡았고 오히려 더 앞서는 상황까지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퀸이 비 파이브 올라가면서 이 나이트를 이제 옆에서 수비를 해주는데요. 자, 이제 오픈 파일로 이제 흑이 주도권을 가지려고 하죠. 자, 지금 백이 디투 룩을 지금 핀에 걸려서 못 쓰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실상 지금 교환은 이 두 룩의 교환이라기보다는 이렇게 에이에이 룩과의 교환이거든요. 자, 그렇다는 건 룩의 활동성에서 이제 차이가 나는 거니까, 자, 그래서 이 구케시가 룩 교환을 좀 이제 피하고 가는데, 자, 근데 그것도 이제 실수가 되고 말았어요. 자, 지금 두 번의 그 실수가 나오면서 이제 흑의 주도권이 좀 더 강해지는 모습이 됐습니다. 자, 컴퓨터 엔진은 그냥 룩 교환해버리고 나이트를 뒤로 빼서, 자, 킹 교환과 더불어서 지포 폰을 위협하면, 자, 이거는 백이, 어, 이제 괜찮게 폰을 하나 되찾으면서 좀 버틸 수 있는 엔드게임까지 갈 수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흑이 룩 활동성이나 그러니까 오픈 파일 이제 확보나 이런 이제 부분이 있겠지만, 자, 그럼에도 퀸이 교환되거나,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뭐 퀸이 교환되면서 나이트가 이동했을 때 결국 이 지포 폰만 잡아내게 되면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제 동등한 상황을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룩 이쓰리가 되면서 이제 그 기회가 한번 넘어가게 됐고요. 자, 여기서 이제 흑이 나이트 지세븐으로 자, 이제 나이트를 위협하면서 경기를 풀어가죠. 자, 이러면은 이제 나이트가 교환되고 퀸 교환까지는 되는데 이제 지포 폰이 회수가 안 되니까, 자, 이건 퀸 사이드 쪽에서 결국 사 대 삼의 어떤 이제 폰 차이가 드러나게 될 거예요. 특히나 지금은 이게 그냥 사 대 삼뿐만 아니라 비숍 대각선이 막히는 측면과 그 다음 지금 비포 칸이 이 나이트 전초 기지로 잡혀있다는 부분이 조금 더 치명적으로 작용한다고 볼 수 있겠네요. 자, 백은 디 파이브 올라가면서 나이트를 위협하고요. 그 다음 퀸 교환을 피했어요. 자, 지금 비세븐을 잡는 거는 흑이 바로 이 디포 폰을 잡으면서 풀어낼 수 있습니다. 자, 이러면 비파일도 열렸고 룩으로 잡게 되면은 퀸 씨파이브 이제 포크에 당할 테고요. 자, 그러다 보니 일단은 요 폰을 잡는 건 좋은 선택이 안 됐고, 자, 디파이브 올라가면서 이제 나이트를 위협합니다.
자, 룩 교환부터 먼저 하고요. 나이트가 비포 칸 들어가면서 자리를 잡죠. 자, 이렇게 되면 전초기지 잡아놓고, 자, 위에는 룩까지 활용하면서 이제 흑이 주도권들을 가져가게 될 거예요. 자, 비세븐 폰을 잡으면서 룩을 위협하니까요. 자, 룩이 이제 빠져나오면서 이쓰리 폰을 타격합니다. 자, 비숍이 와서 막아주니까 퀸이 에프파이브로 오면서 자, 상대의 이제 킹을 조금 더 위협하는 모습을 갖게 되죠. 자, 퀸 비파이브로 이제 룩을 공격하면서 카운터 플레이를 하는데, 자, 근데 여기서 딩리런이 어, 세계 챔피언의 위험을 보여줍니다. 자, 나이트 에이투 체크 한번 걸어주고요. 자, 지금 대각선 잡혔으니까 이제 피하는 것밖에 없죠. 자, 피했을 때 퀸 체크 집어넣고요. 자, 이러면 계속 강제 수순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퀸이 지원으로 가죠. 자, 이러면 지투 폰도 걸린 데다가 지금 체크메이트 위협이 걸려서, 자, 이게 룩을 잡을 수 있는 자, 시간이 안 나와요. 자, 그래서 이제 킹부터 먼저 도망가는데, 그러니까 이제 나이트가 돌아오면서 체크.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어, 퀸이 이원 칸 가면서 룩에 대한 위협을 넣습니다. 지금 서로 룩을 좀 공격하고 있다고 해도 지금 누구의 위협이 더 강한지가 좀 명확한 상황이고요. 자, 룩이 도망가니까 그대로 따라 올라갔어요. 자, 룩이 피하면서 뭐 퀸 교환이나 이런 것들도 노리려고 하는데, 자, 퀸 디투 체크 한번 걸고요. 자, 그 다음에 룩이 공격에 가담하면서 자, 상대에게 항복을 받아내게 됐습니다. 자, 지금은 체크메이트 각이 나왔죠? 지금 킹이 비쓰리 가는 게 뭐 유일한 수인데 지금 네 번째 행은 잡혔고 두 번째 행까지 잡혔으니 이제 결국 퀸이 이제 빙글빙글 돌아서 이렇게 이제 에이투까지 들어가면 끝나게 될 거예요. 자, 뭐 룩을 던진다고 해도 이거는 뭐 그냥 시간을 버는 용도밖에 안 되고, 자, 피한다 그러면은 체크하고 그대로 체크메이트로 마무리가 되겠죠. 자, 그래서 딩리런이, 어, 구케시 D를, 어, 흑으로 잡아내면서 자, 이번 대회 첫 번째 승리를 신고를 하게 됐습니다. 자, 구케시 D라면 올해 사월에 열리는 도전자 결정전에 진출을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도전자 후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자, 여기서 좀 뼈아픈 패배를 당하게 됐고요. 자, 그리고 딩리런은 지금 체스닷컴 분석에 따르면 자, 컴퓨터 수일치도가 구십칠 점 사가 나오면서 자, 일단 건재한 모습을 일단은 보여주게 됐네요. 어, 이번 대회 아직 라운드 수가 좀 많이 남아있기도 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다른 도전자 후보들과의 이제 대결도 남아있어서 자, 어떻게 또 경기가 진행이 될지 굉장히 좀 기대되는 자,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오늘도 재밌는 체스 경기 같이 살펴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른 경기들 준비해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